전세가 과연 없어질 것인가? 불과 뭐 기억하실 분들은 있겠지만 이 년 전만 해도 뉴스를 가장 많이 압도하고 주도했던 뉴스거리가 뭐였냐면 전세가 없어진다. 그리고 월세 시장으로 대전환을 이룰 것이다. 그리고 월세, 월세가 압도적으로 증가하고 있다. 저는 그때 사람들이 많이 불안했을 거야. 갭투자를 하신 분들이나 이렇게 전세 투자, 이런 그다음에 이런 남의 자본을 이용한 그 대출이 안 돼서 이런 전세를 담보로 한 이런 투자를 하셨던 분들은 이런 무슨 월세 시장이 부동산 시장을 압도할 것이고 앞으로 우리나라 시장은 전세가 점점 없어질 것이다. 이런 뉴스가 한동안 한 육 개월 가까이 지속됐던 것 같아요. 그런데 부동산 투자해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laughs> 전세, 전세가 우리나라에만 있다고 하잖아요. 독특한 제도가. 그 제도의 연원이라든가 이런 거는 뭐 깊이 알 필요도 없고, 근데 이 전세 제도가 우리나라에 있는 고유한 제도이기 때문에 아마 외국인들이라든가 외국에서는 이 전세 제도를 전혀 이해하지를 못한다고 해요. 그리고 뭐 은행 이자가 점점 싸지다 보니까 요즘에 은행 이자가 엄청 낮잖아요. 물론 지금은 약간 전세 이자가, 전세 이자가 아니라 은행 이자가 오르다 보니까 뭐 약간 뭐 은행에서 대출을 받으신 분들이 뭐 부담이 있을지 모르겠지만 앞으로 우리나라의 경제 구조가 계속 발전을 하고 발전할수록 경제 성장 속도가 계속 높아질수록, 일본은 현재 뭐 제로금리에 가깝다고 하잖아요. 우리나라도 불과 일 년 전만 해도 일 퍼센트대 이자였어요. 지금이야 뭐 이 퍼센트, 삼 퍼센트대 이자가 좀 상당히 높아진 측면이 없지 않아 있는데 전세 정말 없어질 것인가? 저는 이게 너무너무 궁금했어요. 여러분들 궁금하시지 않으십니까? 제가 전세로 살 때는 정말 전세같이 이런 신이 주신 혜택, 신이 주신 제도가 있나 이런 감탄을 연발을 했었죠. 지금 전세로 살고 계신 분들은 아마 그런 생각 하지 않습니까? 제가 전세로 어차피 이 년 살고 내 집도 아닌데 마음대로 막, 막 쓰고 이 년 후에 원금을 돌려받을 수 있어. 이거는 어마어마한 제도인 것 같아요. 이 전세 제도는. 이것이 우리나라에만 있다고 하죠. 이 제도가. 이 제도를 누가 만들었는지는 모르겠어요. 이 제도의 연연, 전세 제도의 뭐 발원지, 대책은 뭐, 뭐 검색해 보면 나오겠죠. 우리가 근데 그거 뭐 <laughs> 우리 학자가 될 것도 아니고, 일단 있는 제도가 있다. 우리나라에 전세 제도가 있다. 이것 자체가 저는 어마어마하게 부동산 투자자, 투기 어린이들에게도 엄청나게 좋은 기회일 수도 있고, 실제로 임차를 해서 살고 있는 분들에게도 어마어마하게 좋은 제도가 이 전세 제도인 것 같아요. 아, 물론 근데 이제 주택을 투자 수단으로 해서 어, 특히 어린이들이 이제 집을 한 채 한번 사보거나 하게 되면 자기가 기존에 십 년 가까이 또 육 년 가까이 전세로 살았던 그 시절을 되돌아보는 게 얼마나 바보스러운 행동이었는지 자책하고 땅을 치고 후회하게 되겠지만, 그런 경험을 하지 부동산 매매 경험이 없는 사람 입장에서는 아마도 지금 전세제도를 찬양하고 있을 겁니다. 저도 그랬고요. 거의 한 팔 년 가까이 이 전세제도를 제가 살았기 때문에 이 전세제도에 대해서 항상 감사했죠. 야, 전세가 물론 한 번에 오천만 원, 일억 가까이 뛴 그런 해도 있었어요. 이천, 이천십사 년도인가요? 십오 년도인가요? 그때 그랬나요? 어, 제가 지금 살고 있는 집으로 한 삼 년 됐으니까 한 사, 사 년 전이네요. 한 사 년 정도의 전세가요, 막 일억씩 뛰었었어요. 막, 막 육천, 팔천. 그런데 일반 봉급쟁이가 한 방에 막 오천, 육천씩 또는 칠천, 팔천씩 어떻게 올려줄 수 있겠어요. 그래서 부-, 뭐 전세난, 전세난 할 때 제 그 피해 당사자죠. 저 같은 경우도. 어. 자, 그렇습니다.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이미 집이 있었기 때문에, 근데 집을 살려고 산 것이 아니었기 때문에 대부분 이제 부동산 투자하신 분들이 자기가 살 집, 좀, 그러니까 좀 리스크를 크게 가져가는 투자자 같은 경우는 자기는 전세 월세로 살아. 그리고 세를 주고 있죠. 자기 집은. 자기 집, 그러니까 자기 집 살, 살 집은 이십이 평, 이십오 평이나 소형 평수를 살 수 없죠. 음. 근데 세를 주려고 거기 투자를 하고 자기는 월세 전세로 사는 사람이 많죠. 저도 그렇게 지금 리스크 강한 투자를 좀 하고 있는 상황인 것이죠. 음. 자, 제가 말하고자 하는 건 이 전세가 진짜 없어질 것인가? 어. 저는 그게 가장 궁금했는데요. 제가 이제 이 부동산 투자를 하다 보니까 확신을 하게 됐어요. 대부분 불과 삼 년, 사 년 전에 월세 시장으로 우리 부동산 프레임이, 부동산 이 시장이 급격히 변할 것이다. 월세 시장으로 급격히 부동산 시장이 변할 것이다. 그 전조현상으로 반전세가 나타나고 있지 않냐. 은행 이자 이율대가 일 퍼센트밖에 아니고 결국은 우리나라 경제가 발전을 하고 어, 경제 성장이 계속 지속되면 우리도 일본처럼 선진국이 될 것인데, 지금 현재 일본 부동산 시장을 한번 봐라. 얼마나 부동산 시장, 뭐 빈집도 많고, 그리고 금융시장도 얼마나 저리냐. 뭐 제로금리에다가 심지어는 마이너스 금리 아니냐. 우리나라 부동산 시장도 결국은 그렇게 될 것이다. 금융시장이 그렇게 될 것이다. 이런 비판이나 이런 예측, 전망이 많다 보니까 대부분의 부동산 전문가, <laughs> 저는 이런 부동산 전문가라는 말 쓰기가 상당히 부끄러운데, 그런 사람들 말하는 거 보면 좀 어처구니가 없죠. 오늘 분석 다르고 내일 분석 다르죠. 한심할 때가 한두 번이 아닌데, 일반 대중 우리 개돼지 부동산에 문의한 사람들은 그런 사람들 말 철떡같이 믿죠. 자, 일단 그런 사람들이 우리나라 시장이 월세 시장으로 변모할 것이다. 염병. 제가 한 육 개월 가까이, 일 년 가까이 그 썰을 풀고 떠들어 댔었죠. 근데 지금 현재 월세 시장으로 변모했습니까?
어마어마하게 열, 지금 전세시장이 포화 상태죠. 역전세는 극심하죠. 왜 전세시장이 망하지 않을 거라고 저는 확신하냐면요. 탐욕적인 국민도 많다는 거야. 바보 같은 개돼지 국민도 많지만 우리 투기 어린이들 부동산으로 통해서 인생 역전을 해보거나 부자가 되고 싶은 이런 비참한 삶을 살고 싶지 않겠다고 다짐하는 이런 부동산 투기 어린이들이 앞으로 어마어마하게 늘어날 것이라는 거예요. 젊은 투자자들. 얘들이 가장 진입할 수 있는 방법이 바로 이 전세 투자라는 거야. 갭 투자라는 거죠. 절대 없어지지 않습니다. 이 전세대도 마무리를 좀 해보자면요. 예. 이제 뭐 반전세라고 그러죠. 전세가 이제 은행 이율이 계속 낮으니까 지금 뭐 미국 금리가 상승을 해서 우리나라 음리, 콜금리도 많이 좀 올라 있는 상태죠. 예전에 일 퍼센트였는데 지금 뭐 이 퍼센트가 넘고 실제 대출 금리는 삼 퍼센트에서 사 퍼센트까지 좀 많이 상승한 상황인 것이죠. 그리고 트럼프 미국 그 금리 인상이 또 예고가 돼 있기 때문에 앞으로 금리가 좀 상승 여력이 있다, 상승 여지가 있다. 그리고 우리나라 경제가 그렇게 썩 나쁜 것은 아니니까 금리를 올려서 한국 경제를 어느 정도 안정화를 시켜야 된다. 지금 뭐 우리나라 경제 나쁘다, 경제 나쁘다 막 비토하거나 비관적인 사람은 거의 없죠. 물론 항상 뭐 먹고 살기 힘들다는 불평 세력들이 있는 거는 뭐 인지상정이니까 냅두고, 우리나라 경제가 막 아이엠에프처럼 또는 극심하게 경기 침체다 이렇게 막 비토하는 사람은 없죠. 물론 서민, 서민, 취업률 이런 건 항상 안 좋습니다. 그게 뭐 비판하거나 불, 불평불만 하지 마십시오. 앞으로 이십 년, 삼십 년 항상 취업률은 안 좋고 항상 경기는 나쁠 거라고 언론은 도배할 거예요. 어. 자, 그런 거는 너무 신경 쓰지 마시고요. 결국은 이 전세시장을 제가 전, 투자를 경험을 하면서 느낀 점은 뭐냐면요. 새로운 그 젊은 세대들의 투입 투자자들이 계속 이 투자 세계로 유입이 되고, 어, 자녀들이 한둘이, 한둘이 밖에 안 되고, 그리고 이렇게 경제관념을 교육받은 기성세대들이 지금 자녀에게도 이런 부동산이라든가 투자의 개념을 계속 전수하고 있다는 걸 저는 알게 됐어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 경쟁 상대는 누구냐? 어, 무주택자라든가 경제 문외한이 아니었다는 걸 알게 됐어요. 결국은 우리 경쟁 상대는 바로 투자 어린이, 여기서 성장한 투자 어른들, 음, 투기 어리, 어른들, 투기 장인 장모, 투기 할머니, 투기 할아버지였다는 걸 제가 알게 됐어요. 이 사람들이 부동산 투자로 한번 수익을 얻게 되고 투자에 성공을 한번 거두게 되면 이것은 마약 같은 중독 증상이 있거든요. 절대로 투자를 멈추지 않게 돼요. 여러분 지금 우리, 우리 투기 어린이들도 지금 현재 부동산 투자로 한번 돈 좀 벌고 인생에 한번 변신, 변화, 진전 혁신을 한번 읽어보려고 이, 여, 이 부동산 영상도 보고 공부를 하고 있잖아요. 여러분들이 지금 부동산 매매를 한 번이라도 제대로 한번 해보고 수익을 얻게 되면, 지금 현재 이 유튜브까지 찾아가고 이 영상을 보고 있는 분들은 한번 이 부동산을 통해서 한번 이익이라 수익을 또는 수익이라든가 이런 걸 한번 경험하신 분들일 거예요. 분명히 저는 확신을 해요. 이것은 마약과 같은 존재이기 때문에 이 한번 부동산 수익을 얻어보신 분들은 절대로 부동산 투자를 멈출 수가 없어요. 제발 부동산 투자하지 말라고, 어? 망할 수 있다고 바지 끄댕이를 잡더라도 절대 이 부동산 투자를 멈출 수가 없게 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부동산 투자라는 게 무서운 겁니다. 한번 경험을 해보냐 안 해보느냐. 부동산 투자의 비관적인 전망 쏟아지는 이런 거에 혹해가지고 계속 거기 귀 기울이냐 안 하냐, 그러면서 첫 발을 떼느냐 못 떼느냐, 이 차이가 인생을 바꾼다. 음, 이런 것이에요. 갑자기 왜 전세 이야기를 하다가 말을 했냐면, 한 번 투자는 대출을 통해서 전세 대출을 통해서 부동산 투자를 해볼 수는 있어요. 그러나 부동산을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늘려갈수록 자금 압박이라든가 대출의 한도를 느끼게 되죠. 한계를 느끼게 되죠. 그리고 점점 정부 정책이 다주택자에 대해서 징벌적 금융을 계속 제도를 실시하고 있기 때문에 대출을 점점 하기 힘들어진다는 거죠. 그래서 유일한 탈출구가, 탈출구가 전세담보 부동산 투자라는 거죠. 어, 격한 말로 하면 갭투자고, 뭐 갭투자가 뭐 이런 방법도 있고 저런 방법도 있고, 뭐 전세담보 투자라는 용어를 고상하게 꾸미는데요. 결국은 갭투자인 거죠. 근데, 그런데 이 갭투자를 통해서 부를 달성하고자 하는 부동산 투기 연예인들이 너무너무 많다는 걸 제가 알게 됐어요. 이 부동산 투자 현장에서. 그리고 뭐 부동산 스터디, 부동산 공부 스터디, 뭐 이런 카페에 뭐 삼십만, 사십만 명, 카페, 카페마다 엄청나게 부동산 투자를 공부하시는 분들이 많잖아요. 이분들이 아파트 한 채만 살까요? 저는 절대 그렇지 않다고 봐요. 최소한 두 채, 많으면 다섯 채 이상을 샀을 거라고 저는 생각해요. 그분들, 어, 뭐 카페에 가입하거나 이런 것들에 활동하지 않는 숨겨진 그 지하의 고수들, 이름 없는 갑부들, 걔들까지 잡히면, 그런 사람들까지 잡히면 어마어마한 사람들이 부동산 투자 현장에 뛰어들어 있기 때문에 이 전세 물량은 계속 풀어질 거라는 거예요. 그래서 부동산 시장은 전세가 항상 넘친다. 죽을 때까지 월세 시장으로 바뀌지 않는다. 저는 확신합니다.